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lfth of January twenty twenty-five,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uh, BioPlus, uh, Classys and uh, 휴메딕스, 이렇게 필러 관련한 기업들을 좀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매출이 좀 큰 폭으로 뛰었고 그 이후에는 약간 정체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에, 필러 쪽하고 유착 방지제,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 응용 제품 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설립이 됐으니까 이십 년 조금 넘은 회사고요. 올해 예상 매출은 육백십칠억, 영업이익 이백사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삼십삼 점 공일로 상당히 좋고 부채 비율은 이십이 점 일칠로 굉장히 좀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육천칠백오십 원, 금요일 날은 영 점 육공 퍼센트 올랐는데 미래 성장 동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바이오플러스 어, 기관이나 외국인 매수세도 좀 있고요. 그래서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도록 하고, 에, 클래시스는 의료 미용 기업이죠. 어, 슈링크하고 볼류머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어, 대주주가 베인앤컴퍼니인데 워낙 꾸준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매년 매출이 이십 퍼센트 정도씩 늘어나면서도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를 좀 유지를 했고요. 그래서 좀, 음, 베인앤컴퍼니가 아마 좀 본인 지분들을 팔려는 노력들이 있으면서 클래시스가 좀 조정을 최근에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주가는 쭉 상승하다가 지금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중이다. 근데 미래 성장 동력은 좋은데 다만 베인앤컴퍼니가 팔려고 했었던 거는 이 회사가 어느 정도 좀 어, 고점에 온 거 아니겠냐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다만 뭐 새로운 회사가 또 인수받아서 적극적인 투자를 해서 또 한번 어, 회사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그런 향후 상황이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그런 거를 지켜보면서 투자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휴메딕스는 또 역시 에, 그 이천삼 년도에 기능성 식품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이십 년 조금 넘은 회사고요. 지금은 필러하고 관절염 치료제, 점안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영업이익률은 역시 굉장히 높습니다. 매출이 칠백십사억, 영업이익률이 에, 한 이십육 점 팔공 퍼센트 되고요. 부채 비율도 십일 점 공육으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다만 에, 매출이 약간은 좀 정체되어 있는데 에, 지금 앞으로 수출이 계속 늘고 있고 이쪽에 신경을 많이 써서 에, 앞으로 매출이 상당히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히알루론산을 하고 있는데 촉촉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도록 돕고요. 다만 주가가 이런 기대감에 팔만 칠천 원까지 올랐다가 주가가 쭉 떨어져서 거의 뭐 만 원대까지 떨어지다가 약간 큰 폭의 만 원에서 사만 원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 매출 성장을 좀 지켜보고 어, 투자 결정을 좀 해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어, 지금 조기 대선은 거의 이제 확정적인데요. 아마 이월 달 정도에 어, 윤석열 탄핵이 결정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김건희 특검법을 그렇게 막고 있는 이유가 김건희 특검법을 하면서 김건희의 여러 가지 비리들이 터져 나오면서 국민의힘까지도 번져서 국민의힘의 여러 가지 약점들이 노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김건희 특검법을 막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경호처 지휘부가 아, 막 음, 불안에 휩싸이고 있다. 강경파들은 여전히 김건희 라인의 음, 결사항전을 다짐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고요. 윤석열은 애초부터 나라를 경영할 수, 생각이 없었다. 원래 애초부터 어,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강한 의지라기보다는, 대통령이 돼서 무엇을 해보고 싶다기보다는 당, 아, 그 자리만을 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두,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사실 어떤 정책을 어, 열심히 추진한 게 사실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어, 나라를 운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다. 그리고 김건희 주도하에 매일 폭탄주 파티를 하고 있다. 경호처장이 아마 경찰처에서 어, 밝힌 내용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국회 소통관에서 백골단이 정식 출범했는데 김민전 의원 뭐 나중에 사과는 했습니다만 본인이 제대로 몰랐다고 하는데 본인이 제대로 몰랐다는 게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어, 좀 책임지는 정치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태극기 부대가 다섯 시만 되면 사라진다고 하는데 아마 이때가 알바 시간이라 이때 아마 어, 알바비를 받고 정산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수 유튜버들을 통해서 어, 이렇게 알바비를 뿌리고 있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사실인 걸로 밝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윤석열의 정치 상태는 지금 공포 플러스 오기, 그래서 내가 설마 잡혀가겠어? 그런 생각도 들었다가 아, 정말 잡혀가서 평생 감옥에 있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공존하는 그런 정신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긴 용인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